엄지로 받친 형태에서 클럽을 top을 마무리한다는 거. 자, 이렇게 되면 클럽은 당연히 엄지로 받쳤기 때문에 다운스윙 때는 다시 아래로 누르는 엄지의 힘을 쓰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우리 흔히 이야기하는 클럽이 일찍 풀리는 문제가 쉽게 생기게 되겠죠. 우리가 백스윙을 하다 보면 항상 이런 고민을 하게 되죠. 아, 백스윙이 항상 달라. 매번 달라서 뭔가 백, 백스윙을 하는 순간 벌써 잘 맞는 느낌이 느껴질 때가 있고, 백스윙을 올렸을 때부터 벌써 이 공은 안 맞을 것 같아 라고 느낌이 올 때, 이런 어, 이야기를 하는 골퍼들이 정말 많습니다. 우리가 진짜 일관된 스윙, 일관된 백스윙의 시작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클럽의 힘을 어떻게 가하고 있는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우선 우리가 백스윙을 시작할 때는 어, 백스윙을 시작할 때의 힘을 그대로 백스윙 top에 도착할 때까지 그대로 배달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스윙을 시작할 때 예를 들어서 오십 정도의 힘을 사용한다라고 하면 오십, 육십, 칠십, 팔십이 아니라 우리가 백스윙 top에 도착했을 때 어, 오십의 힘이 그대로 연결이 돼야 합니다. 어, 우리가 백스윙을 할 때 오십의 힘을 가했으면, 이 도구가 오십의 힘을 가해서 스윙을 시작했으면 그 운동 방향으로 그 오십의 힘이 계속 그대로 유지되면 되는 거죠. 오십의 힘이면 백스윙 top에 도착할 때까지 충분한 힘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스윙을 시작할 때의 힘을 가하면 우리가 그 힘으로도 충분히 백스윙 top에 도착하는데, 그리고 충분한 에너지, 속도를 만들려고 백스윙을 할 때 충분한 힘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근데 우리 골퍼분들은 백스윙을 하면서 힘의 이 세기, 클럽에 내가 힘을 가하는 방식이 매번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골퍼분들이 스윙을 출발할 때는 내가 그 힘을 그대로 백스윙 top까지 유지시킨다 정도 생각해주면 훨씬 더 일관된 백스윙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백스윙을 하다 보면 왜 왼손과 오른손에 힘을 가하는 방식이 진짜 많이 바뀌게 됩니다. 자, 첫 번째, 왼손부터 확인해 봐야 됩니다. 우리가 왼손에 힘을 가할 때 이 내가 힘을 어떻게 주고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는 거예요. 우리가 왼손을 평상시 그립 잡던 대로 잡아보고, 그리고 클럽이 수평이 되는 지점까지 그대로 백스윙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보통 손목의 힘을 잘못 가하는 골퍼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손목 안쪽으로 꺾어서 넘기거나 아니면 돌려서 손등에 꺾이게 이렇게 어, 클럽의 힘이 가해지는 것이죠. 이렇게 테이크백을 쭉 해본 다음에 다시 원위치로 돌아왔을 때 내 어드레스 상태랑 매우 비슷한 상태인지, 아니면 백스윙을 딱 이렇게 했더니 어드레스로 그대로 왔더니 벌써 손목의 형태가 변형이 돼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돌아와 보면 이렇게. 자, 이렇게 백스윙을 출발하는 과정에서 누른다거나 아니면 꺾는다거나 하는 골퍼들 같은 경우에는 일정한 백스윙을 하기가 정말 어려워집니다. 우리가 백스윙을 쭉 했을 때 그대로 다시 돌아온다고 해보면 어드레스랑 조금은 더 비슷한 형태일수록 우리가 힘을 조금 더 일정하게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해주면 됩니다. 인위적으로 손등, 손을 눌러서 꺾어주거나 아니면 손목을 안쪽으로 이렇게 꺾어서 하는 이런 백스윙을 하게 될 경우에 훨씬 더 백스윙을 일관되게 하기 어렵다. 자, 그러면 우리가 백스윙을 할 때는 내가 왼손에 그립을 잡았을 때의 상태가 완전히 펴져 있는 일자인 형태가 아니라 이렇게 눌려 있는 형태, 이미 클럽 헤드 끝이 올라와 있는 형태입니다. 우리가 보통 클럽을 잡을 때는 이렇게 약간 지렛대 방식으로 클럽을 쥐기 때문에 클럽 헤드 끝이 올라와 있는 형태가 되고, 이게 우리가 백스윙을 하게 되면 이미 클럽 헤드 끝이 올라와 있어서 코킹이 돼 있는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백스윙을 할 때는 내 그립의 형태를 그대로 유지시키기만 해도 우리는 충분한 코킹의 움직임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절대 인위적으로 힘을 가해서 변형을 주려고 노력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왼손 같은 경우는 방금 제가 이 코킹의 형태라 그랬잖아요. 클럽이 아래에서 위로 움직이는 형태. 자, 그러면 오른손 같은 경우에는 클럽을 오른편에서 왼편으로 이렇게 눌러주는 힘을 쓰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가 측면에서 봤을 때는 내 오른손의 역할은 우리가 서 있는 상태에서 왼쪽 타겟 방향으로 클럽의 힘을 이렇게 눌러서 클럽 헤드 끝을 타겟 방향으로 보내주는 힘을 쓰게 돼요. 내 오른팔의 역할이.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오른손 그립이 처음 잡혀 있을 때 옆면에서 내가 왼쪽으로 힘을 가해야 되기 때문에 옆면에서 확실하게 밀착을 시키고 있는 형태가 중요합니다. 자, 근데 우리 골퍼분들이 이 백스윙을 할 때 이 힘을 진짜 잘못 쓰는 가장 그 많은 유형이 뭐냐면 왼손과 오른손 사이에 이 공간을 이렇게 벌, 벌어지게 만든다는 겁니다. 스윙을 출발할 때부터, 스윙을 시작할 때부터 왼손과 오른손의 밀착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고, 그리고 백스윙 갔을 때 힘 빼야지 라고 하면서 이 사이의 공간을 이렇게 힘, 이 헤드를 힘을 빼면서 이렇게 벌어지게 둬버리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옆면에서 수평적으로 클럽의 힘을 제대로 가해줘야 되는데, 오른손바닥이 타겟 방향으로 가해지는 힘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버리거나 백스윙 하면서 힘 뺀다고 공간을 만들어 버리게 되면 오른손은 일정하게 클럽의 힘을 가해줄 수가 없습니다. 자, 꼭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그립을 잡을 때 내 오른손바닥이 힘을 어떻게 가하고 있는지를 꼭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처음에 잡는 순간부터 내 왼손과 오른손의 이 생명선 부분은 이 부분은 클럽에 제대로 딱 밀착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왼손과 오른손이 클럽을 서로 잡아줄 때 밀착이 확실하게 되어 있어야 하고, 그 밀착이 되어 있는 형태가 백스윙 top에 도착했을 때도 계속 유지가 돼야 됩니다. 절대 힘을 빼면서 이 공간을 벌어지게 만들지 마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형태가 돼요. 우리가 제대로 밀착이 되어 있는 형태에서 백스윙을 하게 될 경우에는 백스윙은 내 오른손, 오른손, 오른팔, 오른손 등 뒤방향, 뒤방향으로 클럽은 계속 운동하는 방향에, 방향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백스윙을 하면 할수록 자연스럽게 내 손 뒤방향으로 넘어가는 이런 오른팔의 움직임이 나오게 되고, 이때 우리는 손바닥으로 클럽을 계속 이렇게 클럽을 받쳐주고 있는 형태로 백스윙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백스윙 top에서 느껴지는 거는 바로 이 손바닥, 검지 부분이나 손바닥 전체로 클럽을 내가 이렇게 지탱하고 있는 힘을 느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 골퍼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 또 있죠. 바로 엄지로 클럽을 지탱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제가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우리는 이렇게 오른쪽으로 클럽을 가하는 힘을 써야 되는데 백스윙을 하면 할수록 이렇게 손바닥, 오른손바닥으로 클럽을 받쳐서 top에 도착하는 게 아니라 엄지로 클럽을 받쳐서 이렇게 엄지로 받친 형태에서 클럽을 top을 마무리한다는 거. 자, 이렇게 되면 클럽은 당연히 엄지로 받쳤기 때문에 다운스윙 때는 다시 아래로 누르는 엄지의 힘을 쓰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우리 흔히 이야기하는 클럽이 일찍 풀리는 문제가 쉽게 생기게 되겠죠. 우리가 백스윙 top에서 엄지로 클럽을 받치고 있는지 꼭 체크해 보세요. 엄지로 받치고 있으면 다운스윙 때 클럽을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펼쳐지는, 클럽이 일찍 캐스팅되는 이런 문제가 꼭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백스윙 top에서 제대로 손바닥, 검지로 잘 받치고 있다면 우리는 다운스윙 때 힘을 쓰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우리가 백스윙 top에 도착했을 때 제대로 손바닥, 엄지가 아니라 손바닥 검지로 이렇게 클럽을 잘 받치고 있는 형태라면, 자, 우리가 다운스윙을 하게 될 경우에는 쭉 손이 내려오다가 왼쪽으로 클럽을 우리 몸이 틀어주게 되고, 그때 이 클럽은 우리 손바닥을 누르는 형태가 됩니다. 자, 무슨 이야기냐면 우리가 오른손을 떼고 왼손만 클럽을 휘둘러 본다고 했을 때는 이렇게 top에서 다운스윙을 하는 순간 왼손과 클럽이 내 몸을 가까이 이렇게 붙는 현상이 생기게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자, 이게 바로 클럽이 우리를 누르는 형태인데요. 우리가 오른손으로 클럽을 제대로 딱 잡고 그리고 다운스윙을 시작하게 되면 우리가 손바닥에 잘 받쳐주고 있다고 했을 때 다운스윙을 하면 할수록 클럽이 나를 누르는 형태가 됩니다. 오른손바닥을 누르는 형태가 돼요. 이렇게. 그리고 우리는 그 눌러져 있는 힘이 계속 왼쪽으로 틀어지면 틀어질수록 반대로 다시 방출시키려고 하는 오른손바닥의 힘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자, 그게 우리가 다운스윙 때 쭉 연결이 된다 그러면 클럽은 계속 내 오른손바닥을 누르려고 하게 되고, 그리고 우리 몸이 왼쪽으로 틀어지면서 우리 손바닥은 그걸 그대로 다시 타겟 방향으로 펼쳐내는 힘을 쓰게 됩니다. 자, 이게 오른손바닥을 힘을 아주 정확하게 잘 쓰고 있는 형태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백스윙 top에 도착했을 때 엄지로 클럽을 받치게 되면 아까처럼 클럽이 나를, 내 손바닥을 누르는 게 아니라, 아니라 엄지를 누르는 형태가 되고, 엄지는 클럽을 위에서 아래로 펼치는 힘을 쓰기 때문에 클럽이 이렇게 일찍 펼쳐지는 수직적인 방향으로 클럽이 일찍 떨어지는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타겟 방향으로 제대로 펼쳐지는 힘을 쓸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관된 힘을 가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백스윙 top, 우리가 이제 백 어드레스부터 top에 도착할 때까지 힘을 잘 쓰고 있는지를 체크를 해보려면 왼손과 오른손이 확실하게 밀착이 돼 있어야 하고, 아까 생명선 부분, 생명선 부분이 계속 밀착이 되어 있는 형태로 이렇게 백스윙을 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자, 저처럼 똑같이 한번 해보는 거예요. 손, 이 생명선 부분을 밀착시키고 손바닥이 밀착이 되게끔, 대신 이 상태에서 클럽은 살짝 손가락만 쥐어보고 그대로 백스윙을 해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지금 저는 검지랑 엄지손가락은 조금 더 펴져 있는 형태죠. 이 형태 그대로 백스윙을 해보고 오른손바닥에 클럽이 눌려 있는지를 느껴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아까 맨 처음으로 돌아와서 스윙을 시작할 때 내가 예를 들어서 오십의 힘을 가한다고 하면 그 오십의 힘이 top에 도착할 때까지 유지가 돼야 하고, 오십의 힘이면 충분하다. 그리고 우리 생명선이 제대로 밀착이 되어 있어서 엄지가 아니라 우리 손바닥으로 이렇게 클럽이 받쳐져 있는 게 느껴지면 된다. 이렇게 두 가지만 체크해봐도 우리가 훨씬 백스윙을 일관되게 힘을 가하고 있는 걸 느낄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왼손과 오른손, 어, 그리고 클럽의 힘을 어떻게 가해서 백스윙에 도착해야 되는지까지 알아봤습니다. 백스윙이 항상 매번 다른 것 같다, 힘이 매번 잘못 쓰이는 것 같다 하는 골퍼분들은 오늘 제가 알려드렸던 셋업에서부터 탑에 도착할 때까지 클럽의 힘을 어떻게 가하고 있는지를 꼭 체크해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스윙 분석은 남프로TV, 오늘도 감사합니다.